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소백산입니다. 이번 산행은 산가자스냅 경록 작가님과 스냅 신청한 분 총 네 명이 함께합니다. 소백산 천동코스 천동탐방지원센터에서 시작합니다. 천동지원탐방센터에서 시작해서 천동쉼터에서 밥을 먹고 고사목을 구경하고 비로봉까지 총 산행시간 세 시간 삼십 분 걸렸습니다. 잘 정비된 탐방로와 다른 코스에 비해 비교적 쉬운 코스라 초보자도 쉽게 오를 수 있는 등산 코스입니다. 계곡길을 따라 이어진 완만한 경사길을 오르며 천동계곡의 얼음이 얼어 멋진 뷰를 보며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백산에서 다람쥐가 아니라 쥐를 보았는데요. 산에서 봐서 그런지 너무 귀여웠습니다. 멀리 대구에서 오셨다는 눈이 예쁜 언니입니다. 아직은 겨울이라 이렇게 얼음 속으로 물이 흐르고 있어요. 진짜 파란 하늘의 뭉게구름이 사진 찍기 좋은 이쁜 날씨입니다. 역시 작가님답게 포인트를 잘 찾아 먼저 사진을 찍고 계셨습니다.
저기서 찍으면 이쁘겠다. 와.
이렇게 전문가가 찍는 모습을 보며 오르는 것도 너무 신나는 일이었습니다.
소백산 천동센터에서 시작해서 지금 비로봉까지 사 킬로미터 정도 미터 남은 구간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예뻐가지고 아, 기분도 좋고 봄이 온 느낌이에요. 네, 사이사이 얼음이 얼은 구간이 있는데 아이젠을 착용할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천동계곡 코스는 옆에, 어, 계곡을 계속 끼고 산행하는 그런 산행이라서 지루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계단이 없고 이렇게 쭉 임도길을 걸어 올라오는 구간이라서 초보자 산행하기에도 좋고, 어, 하산길로 선택해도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 뒤에 하늘도 이쁘고 쭉쭉 뻗은 나무도 너무 예뻐가지고 아, 길이 너무 예뻐요.
이게 부러져가지고, 그죠?
어.
세 개 있어야 되나?
조심 조심.
옆에 나무가 있으면 참 좋겠네. 어머, 잘한다. 어머, 가지 마. <laughs>
어, 충분한 것 같은데요? 어, 좋다.
이야, 저기 좋다.
어, 너무 좋은데요?
<laughs> 네.
돌아보실까요, 한번? 돌아 천천히 오실게요. 조심 조심. 자, 서신 채로 한 번만 찍을게요. 오케이, 천천히 오실게요, 이제. 어, 잘 오시는데요? 오.
눈길이 빙판길로 바뀌어가지고 아, 되게 미끄러운 구간이에요. 계속 빙판길이어가지고 산행을 엄청 천천히 하고 있어요. 오늘은 특별하게 어, 내일 제 생일이라서 산가자스냅 경록 작가님과 함께 산행을 해서 어, 스냅 사진도 찍으면서 올라가는 음, 코스입니다. 하늘이 엄청 예뻐가지고 날씨가 너무 좋아요. 이제 능선길 올라가서 정상 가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 하늘이. 기대됩니다. 천동 쉼터를 도착하니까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옛날 국민학교 느낌의 어, 화장실이 있어요. 바로 화장실 앞쪽으로 다리가 하나 있고 어, 쉼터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간식을 먹고 출발합니다.
역시 여러 명이 모이니까 간식거리가 엄청 풍부합니다. 이렇게 공기 좋고 예쁜 하늘을 보면서 점심 식사를 시작합니다. 영상으로 많이 보았던 핫앤쿡인데요. 제가 조리 방법을 몰라서 작가님과 언니가 함께 알려주셨어요.
음, 먹지 마세요는 빼고.
아, 모든 걸 다 넣고 찬물을 부어. 가래떡.
조금 더 나요.
오백 밀리리터 다 들어가요?
음, 아니요.
아니요.
이거 넣고.
한 삼백?
와, 콩라면이네요.
뭐야, 밥알도 있어.
와.
컵라면에도 넣어도 될걸요? 이거 지금 말랑말랑해서?
말랑말랑.
응.
음. 이건 닫을게요.
음. 아.
네, 이만큼만 물 부을게요. 네.
이게 김이 되게 빨리 나거든요.
네.
그래서 빨리 닫아줘야 돼요.
네, 빨리 닫아.
안 그러면 손 뒤어요.
빨리 닫아야 돼.
화상 입을 수도 있으니까 바로 닫아야 돼요.
아. 아.
미리 닫을 준비를 해놓고 <laughs> 네, 김이 일로 이제 갑자기
네.
네, 여기서.
나요.
아, 거기 구멍 사이로?
네, 먼저 닫아주시고
네, 손 조심.
아.
여기, 여기 물을 부어야 되는데.
넣어주시고.
아, 물 없어요. 넣어놓고 물 부어도 되겠구나.
네, 넣어놓고 보여줘야 돼요.
저는 너무 여기 물 좀 더 풀어요. 여기.
네.
응. 이만큼.
오, 진짜 김, 김 나는 소리 난다.
됐어요?
네.
네, 그죠?
아, 됐습니다.
금방 나요, 소리가.
이 방법도 있네요. 전 생각을 못했어요.
<laughs>
그러네. 놓고 보면 네.
<laughs> 성격 먹으면 물 벗고 올라 나왔죠.
물 먼저 하셨어요? 물이 이제 김이 지금 금방 나와요.
이렇게 점심 준비를 합니다. 여기 구멍 사이로 지금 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최소한으로 넣어요, 항상.
그런 것 같아요. 부자가 된 것 같아.
다 먹어.
음식 나 거지처럼 안.
어, 완전 풍족해요.
다 같이 즐겁게 식사를 마치고 두 세트 있는 아이젠을 네 명이 한 발씩 착용을 하고 등산을 시작합니다.
오케이.
네. <laughs> 계속 버티고.
이렇게 빨리 미끄러네.
어. 소백산 오시니까 어떻습니까? 힘들어?
점심을 너무 든든하게 먹어서 그런지 점점 발걸음이 무거워지기 시작했어요.
아이젠을 한 짝씩 나눠 끼고 미끄럽지 않게 산행을 시작합니다. 비로봉까지 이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거부터는 좀 경사가 있어요.
다들 산을 엄청 잘 타시더라고요. 저는 밥 먹은 이후로 너무 발걸음이 무겁습니다. 제가 소백산을 제일 좋아하는데요. 소백산 코스 중에 이렇게 천동 코스로 오르는 건 처음입니다. 천동 계곡 코스는 초반에는 천동 계곡을 따라 쭉 계곡 산행을 할 수가 있고요. 천동 쉼터가 지나고 나서는 이렇게 멋있는 나무숲길을 지나서 너무 예쁘고 좋았습니다. 역시 소백산은 진짜 너무 좋습니다.
여기 너무 이뻐요. 여기서 찍어줘요. 맞아요.
사진 찍어달라는 요청에 예쁘게 사진을 찍어줍니다.
이곳부터는 능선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날씨가 좋아 고사목에서 큰두리봉, 월악산 영봉, 두무산, 계명산 등이 보였습니다.
역시 작가님이라 그런지 중간중간 사진을 많이 찍습니다. 제가 찍어드릴게요.
세상에.
네, 거기부터 천천히 오실게요.
이렇게 산행 중간중간 경록 작가님께서 사진을 찍어주는 산행입니다.
네. 최대한 살짝 위쪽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음, 반대로.
근데 오늘 날씨가 좋은 거예요?
좋아요. 맑기도 하고 바람도 없잖아요.
그러게.
여기 오면 없어요, 내려가고 싶어요.
어, 그러게. 아까도 올라오시는 분이 바람 엄청 분다 그랬는데 바람 하나도 안 부네.
자세 계속 바꾸면 돼요. 연사야 계속.
저도 사진작가님처럼 사진을 찍는 포즈를 취해봅니다. 멋진 조망터에서 사진을 찍고 다시 비로봉을 향해 올라갑니다. 하산하시는 분께서 비로봉 정상 칼바람이 엄청나다고 하셨는데 다행히 생각보다 바람이 불지 않아서 많은 사진을 찍을 수 있었습니다.
와, 여기 능선 가는 길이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소, 소백산 비로봉 한번 오르고 나서는 진짜 소백산이 최애 산이 됐습니다.
소백산 비로봉 천사백삼십구 미터 도착하였습니다.
여기는 비로봉 정상입니다. 오늘은 생각보다 바람이 많이 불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사진.
비로봉 정상에서 날씨가 좋아 백마산, 도솔봉, 연화봉, 제이연화봉까지 보였습니다.
정상에서 하산길은 어의곡으로 내려갑니다. 아까 올라왔던 능선이 보이고요. 저희는 이쪽으로 하산합니다. 내 차를 부탁해 서비스를 신청했고요. 지금쯤 어의곡 주차장에 이동 주차가 되어 있을 거예요.
어의곡으로 하산하는 길은 계단이 조금 어의곡 코스는 충북 단양에서 소백산 비로봉까지 가장 최단 코스로 오를 수 있는 코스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어의곡 코스로 올라 천동 코스로 내려가는데 오늘은 반대로 산행을 한 것 같네요. 하산길에 엄청난 빙판길을 만났습니다. 조심조심 한 발 한 발 내려갑니다. 아이젠을 한쪽만 착용했기 때문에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한참 내려온 것 같은데 아직 어의곡 주차장까지는 일 점 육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이제부터는 그래도 눈길이 아니라서, 어, 좀 발이 편안해질 것 같습니다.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남은 지점부터는 이렇게 길이 다 녹아 있어요. 천동 코스보다 어의곡 코스가 조금 더 가파르고 돌길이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어의곡 코스로 올라서 천동 코스로 편안하게 하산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원래는 오늘 연화봉 대피소에서 일 박을 하고 어, 희방사로 내려갈 계획이었는데 그냥 오늘 하산까지 하는 걸로 계획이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산행 시작을 열한 시쯤 출발했기 때문에 서둘러 하산을 했습니다. 두 시간 만에 하산 완료를 했고 아기자기한 마을이 보였습니다. 소백산에서는 들머리와 날머리에 이동주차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저도 이것을 신청해 놨는데요.
생각보다
보다 편하고